목사의 옥중서신 제3호. 미국의 1대 대통령은 조지 워싱턴, 2대는 아담스, 3대는 토마스 제퍼슨이었습니다. 토마스 제퍼슨의 수정 헌법에는 첫째, 세상 정부는 교회를 탄압할 수 없다. 둘째, 세상 정부는 교회에 세금을 부과할 수 없다. 셋째, 세상 정부는 성직자 임명에 관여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일본 사람들이 종교와 정치는 관여할 수 없다로 왜곡시킨 것입니다. 헌법 전문에는 3.1운동과 4.19 정신을 계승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3.1운동은 고종이 1910년에 일본에 굴복하여 나라를 넘겨준 것입니다. 5년 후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1919년 3월 1일 독립운동이 일어났으나 결국 실패하여 김구, 여운형, 김규식, 이동희, 박헌영이 상해로 도망가서 임시정부를 세운 것입니다. 거기서도 이승만이 임시 대통령이 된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승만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정신으로 세웠고 박정희 대통령이 일으킨 나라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은 첫째, 목표를 세우라. 둘째, 사람을 찾으라. 셋째, 행동하라. 넷째, 도전하라 였습니다. 박정희는 그 정신대로 실천하여 경부고속도로, 포항제철, 울산중공업, 현대자동차, 울산화학공단, 창원공단을 완성하여서 세계 경제 6위, 군사력 5위를 만든 것입니다. 우리는 이승만과 박정희가 없었으면 이미 북한으로 넘어갔을 것입니다. 4.19 정신을 계승하라고 헌법 전문은 말하지만 4.19는 학생들 100명 이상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광화문 광장에 천만이 모여서 국민 저항을 발동시키는 한 명의 희생자도 없이 비폭력 정신으로 나라를 바로 세워야 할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 드림. 감사합니다.